요한복음 12장 44절부터 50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월요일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사역과 표적에 대한 내용은 이제 다 끝이 났습니다. 이제 요한복음 13장부터는 예수님의 사역과 표적에 대한 기록은 거의 없고 예수님의 메시지, 예수님이 선포하신 말씀에 초점이 맞춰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 마지막 부분인데 이 요한복음 12장은 예수님의 사역과 그 사역 속에서 일어났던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표적들을 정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과 그 안에서 나타난 표적들을 거기에 대한 기록들을 다 마치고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메시지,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을 기록하기 전에 예수님의 사역을 어느 정도 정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자신을 믿는 자는 자신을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고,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고, 나를 보는 것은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씀하시려는 것입니다. 즉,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덤벼드는 이유가 바로 신성모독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과 동일시하는 것, 그것을 유대인들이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본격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이야기하시냐? 나는 스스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있다. 나는 그분의 대리자다. 내가 하는 이야기, 내가 선포하는 것들 전부 다 나를 보내신 이 그분께서 내가 말할 것과 내가 이룰 것까지 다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중요한 것은 결국 핵심은 뭐냐? 나를 보내시니, 나를 보내신 분, 그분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살아왔지만 정작 그 메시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믿지 못했고 인정하지 못했고, 그것은 결국 뭐냐? 메시아를 보내신 분 하나님도 믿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아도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상, 자신들이 원하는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리스도, 하나님이 보내주신 메시아가 하나님의 상에 부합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들이 그리고 있는, 자신들이 원하는 그 메시아상에 부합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받아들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하시고자 하신 말씀은 뭐냐? 결국은 나를 보내신 하나님, 그분과 자신과의 관계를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것은 누군가 보낸 사람이 있다라는 것, 보낸 분이 계시다는 것인데 그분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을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보내신 그 하나님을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빛 되신 하나님, 그 빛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보내신 이유가 뭐냐? 빛을 비추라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세상이 어둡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내시지도 않았을 거다. 이 세상이 어둡기 때문에 빛 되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셨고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한 줄기 빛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곧 뭐냐면 나 자신이 어둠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에게만 예수님의 오심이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둠 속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내가 죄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에게만 그리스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은 사람에게 그리스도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어둠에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빛 되신 주님은 아무런 필요도 아무런 의미도 없는 것입니다. 즉, 내가 어둠 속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어둠 속에 거하던 사람들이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이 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구나. 그 어둠에서 벗어나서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구나. 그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어느 누구도 우리에게 빛을 선물해 주실 수 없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우리의 미래를 밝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군가가 내가 너의 미래를 밝게 해줄게 라고 약속한다면 그 약속은 허황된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빛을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에게 빛을 선물로 주실 수 있는 분, 빛 되신 주님, 그분 외에는 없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어둠 속에 있는 우리의 삶을 인정하고 그 빛 되신 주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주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빛을 주실 수 있습니다. 그 빛 되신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는 비로소 어둠 속에서 벗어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그 빛 되신 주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오늘도 빛 되신 주님을 따라서 그 빛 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